자, 봅시다. 잘 봐요. 자, 지금 문제가 이런 상태입니다. Fx. 자, 이게 빨간색 함수라고 할 거예요. 괜찮니, 얘들아? 자, gx 파란색 함수라고 할 겁니다. 자, fx랑 gx가 만나는 점의 x좌표가 하나는 a고 하나는 알파고 하나는 베타지, 맞지? 자, 그렇다는 얘기는 자, y는 떼버려. 여기도 y는 떼버려. 맞습니까? 자, 방정식 만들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결국엔 얘는 fx는 gx라는 방정식이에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얘를 넘기면 자, 이렇게 돼. 예. Fx를 이쪽으로 넘기면 gx-fx는 0 이렇게 돼버립니다. 괜찮습니까? 걔가 어떻게 되냐? 걔 해가 알파고 베타라고 했잖아요. 맞죠? 그럼 이렇게 됩니다. 네, 다시 쓸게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됩니다. Gx 빼기 fx. 얘가 최고차의 계수 2겠지? 괜찮아? 2 맞나? 아, 마이너스 2겠죠? Fx가 최고차의 계수가 2니까. 괜찮습니까? 마이너스 fx 이렇게 했잖아. 괜찮니? 그래서 마이너스 2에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될 거야. gx 빼기 fx가. 괜찮니? 여기까지 됐어? 예. 자, 그러면 문제에서 보면 얘는 뭐예요? 자, 요 선은 x좌표가 이렇게 되지, 맞지? 그래서 요 점은 p점이 이렇게 된다. p점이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콤마 사실 g 2분의 알파 베타 이렇게 되잖아요. 맞죠? 이렇게 되잖아. P점이. 네, Q점이 어떻게 됩니까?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콤마 F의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자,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얘 빼기 얘가 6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맞죠? 그래서 얘는 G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빼기 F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자, 이거 맞습니까? 괜찮아? 자, 그게 여기에 X자리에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를 넣은 거랑 똑같잖아요. 맞죠? 집어넣어요. 얘는 마이너스 2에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빼기 2분의 알파잖아요. 맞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됩니까? 빼기 2분의 빼기 알파니까 빼기 2분의 2알파 이렇게 되잖아. 맞지? 그럼 2알파를 빼면 얘는 베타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될 겁니다. 여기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 뭐 이렇게 될 거야. 괜찮니? 그 다음에 얘는 x 자리에 이제 x 자리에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에서 2분의 2 베타를 빼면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에서 2 베타를 뺄 거야. 괜찮습니까? 그래서 얘는 2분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 자, 이렇게 될 거다. 근데 이게 뭐라 그랬어? 이게 6이다 라고 했잖아, 여러분들. 괜찮습니까? 자, 이게 6이다 라고 했잖아요. 자, 양변에 마이너스 2로 나눠주시면 4분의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이렇게 해버릴게요. 괜찮습니까? 자, 이게 뭐가 되냐? 마이너스 1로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되고, 예, 마이너스 마이너스죠. 이렇게 되고, 그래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전체 제곱이 4, 3, 10이다. 자, 이렇게 되겠네요. 괜찮니, 얘들아? 자, 근데 문제는 뭐야? 지금 CD의 길이를 구하는 거지, 맞지? CD의 길이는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잖아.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 혹은 베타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해도 되고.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거의 제곱이 10이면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2루트 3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길이가 2루트 3이 정답이 됩니다. 이해됐어요? 네, 이런 식으로 닮음 안 써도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